인류가 사랑해온 슈퍼푸드, 꿀. 단순한 단맛을 넘어 포도당과 과당이 주를 이루고 비타민과 미네랄 수분까지 풍부하게 담겨 있어 예로부터 건강식으로 귀하게 여겨졌습니다. 숙취 해소부터 피로 회복, 소화 촉진까지 다양한 효능이 알려진 꿀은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극대화되거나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꿀과 함께하면 몸에 보약이 되는 음식 3가지와 간단한 레시피, 그리고 진짜 꿀을 고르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꿀마늘입니다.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은 강력한 항균력으로 몸속 유해균을 억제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마늘 특유의 강한 향 때문에 섭취가 쉽지 않은데 꿀과 함께하면 달콤함이 알싸함을 잡아주고 위장 부담까지 줄어 꾸준히 먹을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꿀의 티아민과 마늘의 알리신이 만나면 알리티아민이라는 피로 회복 성분으로 변환되어 체내 흡수율이 최대 20배까지 올라간다는 사실입니다. 만드는 법도 간단합니다. 마늘을 씻고 찜기에 10분간 쪄서 매운맛을 줄인 뒤 수분을 제거하고 밀폐 용기에 넣어 꿀로 잠기게 하면 완성됩니다. 하루 5쪽 정도 섭취하면 충분하며 남은 꿀은 차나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무꿀즙입니다. 무속 시니그린 성분은 기관지 점막을 자극해 점액 분비를 촉진하고 가래를 묽게 만들어 호흡을 편하게 해줍니다. 꿀과 함께 먹으면 항염 효과가 더해져 기침이나 가래를 예방하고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무는 껍질째 채 썰어 꿀에 담가 숙성하면 진한 무꿀즙이 만들어지며 하루 최대 3번 따뜻한 물에 타서 섭취하면 기관지 건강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허니 진저 라떼입니다. 생강과 계피, 우유, 꿀을 조합한 이 음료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위와 폐, 관절까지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생강과 계피의 항염 작용이 꿀과 만나면 관절염 완화에도 시너지 효과를 내며 우유와 꿀의 조합은 칼슘과 트립토판 흡수율을 높여 골다공증 예방과 불면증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집에서도 간단히 만들 수 있는데 우유를 데운 뒤 생강청과 꿀, 계피 가루를 섞으면 완성됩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면 체온과 신진대사를 올리는 효과가 특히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꿀을 고를 때는 반드시 천연 벌꿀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벌에게 인위적으로 설탕을 먹여 만든 사양 벌꿀과 자연에서 채집한 천연 벌꿀은 성분과 영양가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라벨의 식품 유형과 탄소 동위원소 비율을 확인하면 진짜 꿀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꿀마늘, 무꿀즙, 허니 진저 라떼 이 세 가지는 모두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력 강화, 기침가래 완화, 염증 감소, 관절 건강 등 다양한 효능을 누릴 수 있는 최고의 건강 레시피입니다.
오늘 소개한 방법으로 매일 5분만 투자해도 몸이 한결 건강해지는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